이제 요즘 가을무가 맛있을 철이니까 석박지도 이렇게 간단하게 담아서 사골먹에 익혀서 드셔보세요. 이것도 아주 밥도둑이에요. 맛있습니다. 이번에는 가을무로 쉽게 담을 수 있는 김장김치 석박지입니다. 석박지는 담기도 쉽고 아주 맛도 있어요. 그래서 이것은 깍두기보다 조금 넓게, 이렇게 넓게 잘라줍니다. 이것도 한 번만 가르고서 좀 얄팍얄팍하게 썰어줍니다. 이게 두꺼우면 나중에 좀 먹기가 좀 안 좋더라고요. 얇아야 먹기가 좋지. 맛도 잘 들, 잘 들고. 이제 썰어놓은 석박지를 절여줄 거예요. 이 천일염이 종이컵 반 컵, 오십 그램입니다. 얄팍얄팍하게 썰어서 이거는 한 사십 분만 절여도 돼요. 이따 이, 이십 분 후에 한번 뒤적여 줄 겁니다. 절인 지 이십 분이 지났어요. 한번 뒤적거려 줄 겁니다. 이게 뒤적여줘야 잘 절여져요. 이렇게 해서 한 이십 분만 더 놔두면 이제 절여집니다. 쪽파를 썰어줄 건데요. 이게 한 줌이에요. 네, 조금에만 들어가는 거죠. 머리가 큰 쪽파는 이렇게 반을 갈라줘요. 너무 굵으니까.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썰어줍니다. 양파도 이게 세 개인데 아주 작은 거예요. 세 개가 이게 이백 그램입니다. 얇게 이게 슬라이스로 썰어줍니다. 절인 지가 이게 한 오십 분이 됐네요. 사십 분은 조금 더 지났어요. 하다 보니까 알맞게 잘 절여졌네요. 이거를 소쿠리에다 물이 빠지게, 이 절인 물은 안 쓸 거예요. 또 무에서 물이 나와서.
절임물이 이 정도로 나왔네요. 이 정도로. 네. 보이지? 안 보여? 네. 이 절임물은 버릴 겁니다. 자, 이제 준비가 다 됐으니까 담아봅시다. 이게 다진 생강, 다진 마늘, 재료 이 양은 재료하고 더보기란에 있으니까요. 참고하시면 됩니다. 예, 꿀, 꿀 없으신 분들은 설탕을 넣으시면 돼요. 꿀의 동량을, 고춧가루, 새우젓. 이 석박지도 무로 담는 김치라서 액젓이 안 들어가요. 새우젓만 들어갑니다. 새우젓만 이렇게 담아야 김치가 깔끔하니 맛있어요. 또 이게 고춧가루에다가니 새우젓을 조물조물하면 이게 가는 효과가 있어요. 이렇게. 찹쌀풀. 그냥 양념이 간단하지요. 그래도 이게 맛있어요. 잘 익히면. 여기다 이제 썰어 놓은 양파 넣고, 물 빠진 석박지 무를 넣고요. 이제 버무리면 됩니다. 이게 무로 담는 김치는 액젓이 들어가면은 이게 무는 이 물이 많이 생겨서 이게 액젓이 객돌고 그래서 비릿한 맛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새우젓으로만 이렇게 담아야 깔끔하니 맛있어요. 그 뭐 액젓 조금 넣어야 여기에 뭐 맛도 더 나지도 않고 새우젓만으로도 충분하거든요.
안 그래도 물이 생기지.
안 그래도 이게 무, 절였어도 물이 생기거든요. 이 무스는. 그래서 엄마 생채도 살짝 절여서 물을 빼잖아요. 물이 많이 생기니까. 그래서 이제 쪽파, 썰어 놓은 쪽파 넣고, 이게 석박지가 아주 얄팍얄팍하게 썰어서 깍두기보다도 이게 먹기는 참 편하고 좋더라고요. 이게 두껍지 않아서 연하니.
가을무고.
가을무. 가을무는 그냥 쉽게 아무치게나 담아도 맛있어. 잘만 익히면. 여름무가 좀 씁쓸하니 맛이 조금 덜해서 담을 때 좀 신경 써야 하는데 가을무스는 그냥 편하게 담아도 맛있어요. 다 담았네요. 이제 금방 이렇게 뚝딱 됐네. 이제 요즘 가을무가 맛있을 철이니까 석박지도 이렇게 간단하게 담아서 사골먹에 익혀서 드셔보세요. 이것도 아주 밥도둑이에요. 맛있습니다. 익히는 것은 이게 십일월 기준 실온에서 한 이틀, 이틀 놔뒀다가 이렇게 사골먹에 익은 다음에 김치냉장고에다 넣고서 한 일주일, 일주일 이상, 한 열흘 뒤에 드시면 아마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.